당신이 보지 못한 피렌체. 성제환 문학동네. 르네상스. 14에서 16세기에 서유럽에서 나타난 문화운동으로 학문과 예술의 부활, 재생이라는 뜻을 담고 있다. 모든 것이 신의 뜻대로 하던 중세시대를 벗어나 드디어 인간 중심의 시대가 된 역사적인 순간이다. 돈과 권력이 주교에서 상인으로 넘어갔다. 르네상스가 인간 중심의 문화와 예술이 발전할 수 있었던 이유는 돈과 권력을 상인들이 잡을 수 있었기 때문이다. 교회는 급격히 세속화된다. 교회들이 재정이 악화되고 신흥 상인의 후원에 의존하면서 세속화된다. 교회 및 지하 무덤에 귀족이 아닌 일반인인 부유한 상인들이 묻히게 된 것이다. 그들은 당대 유명한 조각가에게 영묘를 꾸미도록 후원한다. 르네상스의 중심, 코시모 데 메디치. 로마 제국 시대의 모든 길은 로마로 통했지만 르네상스 시대의 모든 길은 피렌체로 통하게 된다. 그 중심에는 메디치 가문의 수장 코시모가 있었다. 막대한 부를 축적한 메디치가는 인문학자와 예술가를 후원한다. 후원을 받은 인문학자들은 그를 지도자로 추앙했다. 건축가와 조각가들로 하여금 도시를 재설계했으며 시민들의 지지를 얻었다. 그는 조각과 예술작품으로 후대에게 교훈을 남긴다. 제국은 반드시 사치로 멸망하고 도시는 반드시 정의로 되살아난다. 교만한 자의 목은 절제를 갖춘 자의 손에 잘린다. 지도자가 되려면 신앙, 정치 권력, 돈이 전부가 아니었다. 피렌체의 주인이 되고 권력을 지속시키기 위해서는 지도자에 걸맞은 덕목을 지녀야 한다. 메디치가 사람들은 다른 어떤 가문들보다 그 덕목을 중시했다. 여러분이 중요하게 여기는 덕목은 무엇인가요? 메디치가도 이러한 덕목을 잊어버리고 명문가에 집착하게 된 순간부터 시민의 지지를 잃어버리게 되고 가문은 쇠락하게 되었다. 우리 역시 덕목을 지키지 않으면 몰락하게 될 수 있다. 책 속의 질문입니다. 제가 중요하게 여기는 덕목은 먼저 덕을 쌓자입니다. 내가 도움을 받기를 기대하기보다는 먼저 도움을 주는 습관을 키우는 것입니다. 저는 책 속의 질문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고 싶습니다. 책 한 권이 사람의 일생을 바꿀 수 있기 때문입니다.